안녕하세요. 정프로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모든 분들이 궁금했던 내용 중 하나의 팁을 제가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임야나 산지를 구입할 때 가장 핵심적으로 보셔야 되는 내용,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내용이고요. 보통 유료 강의 때 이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특별히 무료로 제가 아주 중요한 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야나 산지를 사실 때 우리가 정확하게 개발할 수 있는 면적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책상 앞에서 5분이면 산지의 가치를 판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야를 보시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토지이엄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 토지가 어떤 용도를 가지고 있는지 먼저 검색을 해보는 게 첫 번째 순서입니다. 인터넷에서 이렇게 토지이엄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주소를 이렇게 적습니다. 그리고 나서 열람을 이렇게 누르시고 나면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나타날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소재지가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용도지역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 해서 두 가지가 지금 혼재해 있는 용도지역이 되겠고요. 지금부터 이제 잘 보셔야 될 게 다른 법령 등에 따른 지역 지구 등을 보시면 가축사육 제한구역이라고 되어 있고, 오늘 우리가 보셔야 되는 임업용 산지, 산지관리법에서 준보전산지 이렇게 두 가지가 이렇게 걸쳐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임업용 산지라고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색깔이 이게 틀린 부분, 이 부분이 준보전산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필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가지의 산지관리법에서 임업용 산지와 그 다음 준보전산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도면으로 해서 보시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면 이엄 지도보기라는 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엄 지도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조금 더 자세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필지에 대해서 경계가 이렇게 명확하게 색깔이 틀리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은 지금 제가 옆에 걸 클릭해 볼게요. 오늘 보실 필지가 이쪽 필지이기 때문에 이쪽은 색상이 연두색으로 되어 있고, 자, 이쪽은 다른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번에 말씀드렸던 토지이용계획 열람에서 보시다시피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이쪽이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그 다음 이쪽이 농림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용도지역만 가지고 판별을 해서는 절대 안 되고요. 임업용 산지와 준보전산지 이 면적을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토지이음 사이트 도면에 보시면 이쪽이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고 임업용 산지라고 되어 있고 이쪽은 계획관리지역의 준보전산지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일반인들이 개발할 수 있는 용도지역은 요만큼이 되겠죠. 이만큼이 계획관리지역이고 이쪽 이만큼은 일반인들은 개발이 불가능한 임업용 산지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공익용 산지가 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내가 사고자 하는 필지에 대해서 이렇게 토지이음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먼저 용도지역, 그리고 면적 등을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음 지도 보기로 들어가셔서 구체적으로 지금 어떻게 어느 경계에 걸쳐서 한 대지에 두 개의 용도지역과 두 개의 산지관리법상 준보전산지와 임업용 산지로 나눠져 있다는 걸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실제로 내가 임야를 매매를 하기 위해서 가치를 따져 보셔야 될 건데요. 물론 경사도나 이런 것들은 다 제외를 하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서 도로가 지금 보이시죠? 앞쪽, 도로 앞쪽 이만큼은 개발이 가능한 계획관리 지역인데 과연 이 면적이 얼마나 되는지를 정확히 아셔서 매매 가격과 비교를 해 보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면적을 계산하는 방법이 별도로 또 사이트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말씀을 해 드릴 텐데요. 자, 우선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산지정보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봅니다.
자, 그럼 산림청의 산지정보 시스템 나오고요. 자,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자, 산지정보 조회 바로가기. 자, 이쪽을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이쪽 지역에다가 해당 지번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시면.
자, 해당 지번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면적도 이렇게 나오고 지목 나오고 방금 보셨던 해당 필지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선이 이렇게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지도는 이렇게 확대를 할 수도 있고 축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과연 여기 있는 이만큼이 지금 계획관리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농림지역이었습니다. 농림지역인데 중요한 것은 용도지역보다 더 중요한 내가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산지의 면적이 얼마 정도 되느냐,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계획관리지역에 있는 준보전산지의 면적과 그 다음 임업용 산지의 면적을 체크를 해 보셔야 합니다. 자, 아래쪽에 가시면은 이렇게 산지 구분 법례라고 나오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지도상 나와 있는 여러 가지 형태의 색상과 끈 무늬로 해서 어떤 종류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는지, 어떤 산지로 지정이 되어 있는지가 나오고요. 공익용 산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쪽 주변은 지도 전체로 봤을 때 전체적인 색상이 연두색이 많습니다. 그래서 임업용 산지 쪽이 거의 지금 이렇게 연두색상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러면 이쪽 주변에는 임업용 산지, 임업용 산지가 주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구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지도를 보셨는데 만약에 파란색으로 색상이 되는 데가 많다라고 하신다면은 이쪽은 개발이 절대 불가능한 공익용 산지가 많은 지역이라고 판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준보전 산지인데요. 지금 현재 이 필지의 산지 구분 현황이 지금 아래쪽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임업용 산지의 면적 15,241제곱미터, 그리고 준보전 산지의 면적, 이게 중요하죠. 5,844제곱미터. 평수로 환산을 한번 해 본다면 1768평 정도 이렇게 개발이 가능한 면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전체 면적 중에서 내가 개발할 수 있는 준보전 산지의 면적은 약 1768평 정도 된다. 그러면 매매 가격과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준보전 산지의 면적을 한번 이렇게 나눠 보시면은 3.3제곱미터당 매매 가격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 가격을 보고 내가 사용하지 못하는 임업용 산지의 면적을 합산을 해서 이 산지의 가치가 매매 가격이 적당하다 안 하다를 이렇게 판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경사도나 이런 것들을 지금 다 제외하고 다른 제반 조건들은 다 제외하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단지 일반인들이 개발할 수 있는 준보전 산지와 일반인들은 개발할 수 없는 임업용 산지나 공용 산지의 면적을 구분하기 위한 방법을 바로 우리가 책상 앞에서 이렇게 컴퓨터로 직접 임장을 가지 않더라도 확인을 할 수 있다는 이 내용을 제가 핵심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구분을 해서 산지를 판단해서 매매를 고민하시는 분들, 아마 현직 개업 공인중개사 중에서도 아마 이런 부분들을 아는 분들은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아신다면 앞으로 산지를 가치 평가를 할 때 훨씬 더 일반 사람들보다 더 정확한 가치 평가를 할 수 있다는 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임야가 지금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임야가 바로 제가 방금 보여드린 임야인데요. 바로 이 필지를 제가 보여드렸던 겁니다. 여기 보시면 옆에 지금 이렇게 또 필지가 하나가 있는데요. 과연 그러면은 이 임야와 이 임야가 어떤 임야가 더 가치가 있는지를 판단을 해 보셔야 되겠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방법으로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은 쉽게 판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토지 이염 지금 도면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요. 여기서 더 간단하게 현장 사진을 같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위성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현장 위성 지도가 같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보고 있는 요 산이죠. 제가 말씀드렸던 산은 이쪽 산인데 여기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고 옆에 산지는 이쪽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이 두 개의 임야를 비교를 해본다면 색상이 잘 보이도록 해놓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야는 한 필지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 필지는 지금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임야와 이렇게 되어 있는 임야라고 본다면 실제로 면적이 이쪽이 훨씬 넓습니다. 그런데 이 산의 가치를 한번 따져본다면은 계획관리구역이 지금 이까지 해서 준보전산지 개발이 가능한 쪽은 이만큼입니다. 지도에서 보시면 요만큼이 지금 개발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임야는 요렇게 정도는 제외하고 나머지 지금 이 부분은 전부 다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 준보전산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땅을 한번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산지정보 시스템에 들어가서 한번 개발할 수 있는 준보전산지의 면적이 얼마나 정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지번을 검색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나오고요. 지금 색상이 이렇게 보입니다. 요만큼이 보이고요. 이쪽에 이만큼이 있습니다. 나머지 이쪽 면적과 이쪽 면적을 정확하게 우리가 한번 봐야 되겠죠. 아래쪽으로 내려보면은 나옵니다. 이렇게. 자, 보전산지의 면적이라고 해서 임업용 산지의 면적이 1201제곱미터, 그리고 준보전산지의 면적이 8235제곱미터. 거의 퍼센트로 따지면은 거의 한 80% 정도가 개발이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의 준보전산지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 있겠죠. 여기 있는 이 필지와 옆에 있는 이 필지가 과연 어떤 임야가 더 가치가 있는 임야인지 판단해 볼 수 있는 그 기준을 바로 산지정보 시스템에서 이렇게 개발할 수 있는 면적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유료로 해서 이렇게 강의를 하는 내용인데 오늘은 무료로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제로는 경사도나 이런 것들을 다 따져보셔서 또 개발할 수 있는 면적 중에서 또 얼마만큼 내가 개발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은 이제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경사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직접 확인을 할 수는 없고 토목설계사무소를 통해서 이 임야의 경사도를 체크를 해서 실제로 이 중에서 개발할 수 있는 이 면적 중에서 또 경사도를 따져 가지고 개발할 수 있는 면적이 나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본다면은 보통 임야 같은 경우에는 60% 이상 이렇게 개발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지금 보시는 이쪽의 산지보다는 이쪽의 산지가 훨씬 더 효용 가치가 높다는 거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임야의 가치를 판단하는데 우리가 컴퓨터만 있으면은 현장을 가보지 않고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실제로 현장 사진을 이렇게 보시면, 자, 이 산이 좋다 아니면 이 산이 더 좋다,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모든 산은 우리 눈에 보이는 데는 동일하지만 이렇게 막상 토지 이용 사이트를 들어가서 여기에 용도지역과 산지관리법상 산지 종류 그리고 개발할 수 있는 면적까지 이렇게 확인을 해본다면 아마 달라 보이실 겁니다. 이 임야와 이 임야 가치가 아마 틀리게 보이실 겁니다.
이런 기본 절차를 통해서 내가 현장에 가보지 않고 이렇게 산지의 가치 판단을 먼저 하고 가격까지 판단을 해서 만약에 나에게 맞겠다 싶으실 때 그때 가셔서 이렇게 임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임야의 가치를 판단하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드렸는데요. 이 영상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번에 다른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